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선생님이랑 아브라함 이야기를 같이 들어볼 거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고 땅의 모든 백성에게 복을 주실 거라고 약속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가나안 땅에서 살고 있었어요. 오랜 시간이 흘렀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는 약속이 이루어지려면 아브라함에게는 아기가 필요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아브라함에게는 아기가 없었어요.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아브라함은 걱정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걱정하지 마라. 나는 반드시 약속을 이룰 거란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그치만 아기가 없다고 또 한 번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밖으로 불러내셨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 별이 반짝이는 밤하늘을 보여주셨어요. 밤하늘에는 아주 많은 별들이 있었어요. 그 별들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내가 너의 아들을 통해서 너의 자손이 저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게 하겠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똑똑히 약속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을 수 있었어요. 그 뒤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라는 새 이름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별처럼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뒤로 많은 날들이 지났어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아기를 가질 수 없을 만큼 나이가 들어버렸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어느 날 하나님은 세 사람을 아브라함에게 보내셨어요. 아브라함은 그 세 사람에게 좋은 음식을 대접하였어요. 그리고 그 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어요.
내년 이맘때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있던 사라는 속으로 웃으면서 아기를 가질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해. 사라가 웃으면서 생각했던 거를 아무도 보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다시 한번 말씀하셨어요.
사라가 이 이야기를 듣고 웃었지만 반드시 아들을 낳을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정말 아들을 낳을 수 있었을까요?
응애! 와! 정말로 아기가 태어났어요. 할아버지인 아브라함과 할머니인 사라에게 예쁜 아기가 태어났어요. 이 아기의 이름은 이삭이에요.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반드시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마침내 이루어졌어요. 하나님은 놀라운 능력으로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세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들 이삭을 낳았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주신 아들 이삭을 아주 많이 사랑하고 아꼈어요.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내가 사랑하는 아들 소중한 이삭을 내게 바쳐라.
이삭은 오랜 시간을 지나 얻은 아주 귀한 아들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줄 아주 특별한 아들이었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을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곧바로 순종했어요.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으로 향했어요. 아브라함은 이삭에게 아주 소중한 아들, 아주 사랑하는 아들이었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망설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에 다다른 아브라함은 이삭을 제단 위에 눕혔어요. 하나님께 바치기 위함이었죠. 바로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삭을 그대로 두어라. 내가 나의 말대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바칠 만큼 나를 정말로 믿고 사랑하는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순종을 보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이삭 대신 하나님께 바칠 양을 준비하셨어요. 아브라함은 그 양을 잡아서 하나님께 바쳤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내 명령에 순종한 너에게 반드시 복을 주겠다. 너의 자손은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질 것이다. 너의 자손 때문에 모든 사람이 복을 받게 하마.
아브라함의 순종을 보신 하나님은 기뻐하시면서 복을 약속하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아브라함 이야기 잘 들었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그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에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